예, 오늘은 요한계시록 칠 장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인침을 받은 십사만 사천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우리는 이들의 정체가 누구인지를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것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인침을 받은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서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는 땅 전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살던 일 세기에는 지구가 둥글지 않고 네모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땅 네 모퉁이에 서 있다라는 것은 땅 전체에 네 천사가 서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람을 일으켜서 땅에, 바다에, 나무에 불게 하려고 하는데 그것은 아직은 막혀있는 상태였습니다. 이 삼 절에서는 그 이유가 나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네 천사가 바람을 일으킨다는 것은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하는 일이라는 것을 이 절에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천사들이 일으키는 바람은 곧 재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른 천사가 아직 바람을 일으키지 못하게 하는 것은 재앙이 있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종들에게 인을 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삼 절 내용을 통해서 이것이 이 육 장에 나와 있는 인재앙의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재앙까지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 인재앙이 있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마에 인을 치시겠다는 것입니다. 인을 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겠다는 거죠. 이 인을 친다는 것은 에스겔 구 장을 연상시키는 말씀입니다. 에스겔 구 장에는 예루살렘 성의 심판이 있을 것인데 그 전에 이 성의 제약 때문에 애통하는 자들에게는 이마에 표시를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이마에 표시가 없는 자들은 다 심판하라고 말씀하세요. 마찬가지로 인재앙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을 표시함으로써 그들은 이 재앙 가운데 보호받고 구원받을 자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숫자가 십사만 사천입니다. 사 절을 읽어보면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마에 인을 맞아 이 재앙으로부터 구원받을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첫 번째로 요한계시록의 극단적 해석을 경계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자들 가운데 두 가지의 극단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나친 긍정주의자들입니다. 그들은 요한계시록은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한 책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전혀 두려워할 이유도 불안해할 이유도 없다. 성도들은 이 책을 읽으면서 기뻐하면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저는 그들의 의견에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명제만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이 당면한 현실적 문제를 너무 가볍게 취급하는 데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가 당면한 문제는 결코 만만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에 순교를 요구하셨고 버가모 교회에서는 안디바라는 순교자가 나왔습니다. 또 오늘 칠 장 십사 절에서는 성도들을 향해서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성도들이 당면한 현실에 큰 환난이라는 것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입맞은 자들은 그냥 무조건 이긴다, 걱정할 필요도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는 식으로 너무 쉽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들이 처한 현실적 문제를 너무 가볍게 취급하는 문제를 가지게 됩니다. 반대로 지나친 부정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요한계시록을 듣는 자들로 하여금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는 해석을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재앙들을 언급하면서 제대로 신앙생활을 못하면 구원에서 이탈되고 결국 심판의 대상이 될 거라는 식으로 공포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런 해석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을 쳐서 보호하신다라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인을 치셨다는 것에 대해서 균형적인 이 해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을 쳐서 믿는 자들을 보호하시는 것은 본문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뭐 인재앙이든 나팔재앙이든 대접재앙이든 어떤 재앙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이 지나치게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재앙 속에서도 보호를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보호라는 것이 온실 속 화초처럼 모든 재앙 속에서 물리적으로 보호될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일곱 교회는 온실 속 화초처럼 화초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로마 황제 숭배 사상과 지방제의에 참여하지 않고 순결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죽도록 충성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또 순교자들의 기도에 대해서 아직 순교자들의 피가 다 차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칠 장 십사 절에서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 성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또 하나님의 이 천사의 인을 맞았다는 것은 분명 요한계시록 십사 장 구 절에 이 짐승의 표를 이마에나 손에 받지 않은 것의 대조입니다. 즉 인침을 받은 성도들은 신앙의 순수성을 지켜낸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침을 받았다는 것은 물리적 보호라기보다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성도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라는 것의 의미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고난을 회피해서도 안 되고 두려워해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성도들은 자신이 인침받은 자임을 확신하고 당당하게 고난과 맞서 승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십사만 사천이 누구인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이 실제적인 이스라엘 민족을 지칭한다거나 그 이스라엘 민족 안에 십사만 사천을 말하고, 말한다고 주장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이 장과 구 장에서 밝힌 것처럼 이제 육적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고 영적 이스라엘이 참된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했는데 이 본문에서도 영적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말씀일 거예요. 구 절에서도 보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라고 말을 해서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민족이 아닌 각 나라와 족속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을 의미함을 잘 보여줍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열두 지파에서 만 이천 명씩 해서 십사만 사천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열두 지파는 이 여기에서 나오는 이 열두 지파는 실제적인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아닌 영적 열두 지파를 의미할 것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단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이 열두 지파에서 제외되고 거기에 레위와 요셉 지파가 들어가 있습니다. 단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제외된 이유는 그들이 극심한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사 절에 십사만 사천이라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 구 절에 보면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육, 이스라엘이 육적 이스라엘을 지칭하지 않고 영적 이스라엘을 지칭하듯이 십사만 사천도 문자적 십사만 사천이 아니라 상징적 숫자임에 틀림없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숫자는 다 상징적으로 쓰이는 숫자입니다. 이들은 인침을 받고 구원을 받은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구절에서는 셀 수 없는 큰 무리 역시 구원받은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십사만 사천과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분명 동일하게 구원받은 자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는 어떤 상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십사만 사천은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천 하면 십사만 사천이 나옵니다. 여기서 십이는 구약의 열두 지파를 의미하고 또 다른 십이는 신약의 열두 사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천이라는 숫자는 셀 수가 없을 만큼 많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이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그 천대는 실제적인 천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셀 수 없을 만큼 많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구약의 열두 지파는 구약의 모든 백성들을 의미하고 신약의 열두 사도는 신약의 모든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백성과 신약의 모든 백성들이 셀 수 없을 만큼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침을 받은 숫자가 셀 수 없을 만큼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 절에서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서 흰 옷을 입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십사만 사천이 문자적인 십사만 사천이 아니라 구원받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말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 그들은 흰 옷과 종려가지를 들고 어린 양 앞에 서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흰 옷은 성결을 의미하고 종려가지는 승리를 의미합니다. 그들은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승리한 자들입니다. 인침을 받은 자들은 단순히 보험만 받는 자들이 아니라 친절한, 치열한 영적 전쟁 가운데 이 승리한 자들인 것입니다. <coughs> 그들이 큰 소리로 찬양을 합니다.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라고 찬양합니다. 이들은 이런 찬양을 드리는 이유가 자기들이 치열한 영적 전쟁을 했지만 그 치열한 영적 전쟁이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고 예수님의 능력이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인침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가이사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로마 나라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그런 믿음의 용사들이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천사들도 찬양을 드립니다. 십이 절에 보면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천사들도 여기 뭐 지혜, 감사, 존귀, 권능, 힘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성도들이 환난과 박해 속에서도 당당히 그것을 이긴 이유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겼다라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찬양입니다. 십삼 절에서는 장로 중 한 사람이 흰옷 입은 사람이 누구냐라고, 이 흰옷 입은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요한에게 질문을 합니다. 요한은 잘 모르겠다고 대답을 하고 장로 중 한 사람이 대답하기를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읽어보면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시 정리를 해보면 구원받은 자들은 인침을 받은 자들이고 그들의 숫자는 십사만 사천인데 이를 해석하면 셀 수 없는 허다한 무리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인침을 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고난이나 환난에서 열애되고 세상에 재앙이 쏟아 부어질 때에 물리적으로 보호를 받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평안을 누릴 때에도 때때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큰 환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흰 옷을 입고 있으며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흰 옷을 입고 주님을 배반하지 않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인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들을 온실 속 화초로 보호하신 것이 아니라 치열한 영적 전쟁의 현장에서 그들을 주님의 강한 오른손으로 붙잡으셨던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우리가 양극단의 신앙에서 벗어나기를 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한 극단은 무조건 하나님의 은혜만 노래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구원의 전과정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노래하고 찬양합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기 때문에 훌륭한 신앙인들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고난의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큰 환난에서 나오는 좁은 길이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만 노래할 뿐 스스로 신앙적 결단이 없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가이사를 주로 섬기지 않고 로마 나라의 질서를 따라 살지 않겠다는 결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진리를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흔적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만 노래하면 스스로 신앙인으로서 취해야 될 선택과 결단, 행동들은 없어도 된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값싼 은혜가 됩니다. 반대의 극단도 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와 고난을 짊어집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치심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함을 진심으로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좁은 길을 선택하고 스스로 진리를 따르려고, 따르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 전에 하나님의 인치심의 은혜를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의 결단과 그들의 행동은 너무 자주 자신의 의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신에 늘 순종만 강조합니다. 전자는 신앙 방종으로, 후자는 율법주의로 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확실히 깨달아야 할 것은 모든 것은 인치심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성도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만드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 받은 성도들은 은혜를 받고 고난을 외면하는 성도들이 아니라 그 은혜로 고난의 바람을 정면으로 맞는 성도들입니다. 그 고난 가운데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여전히 흰 옷을 입고 승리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그들에게 주어진 완성된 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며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다는 것은 이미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하나님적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적 삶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주리지도 않고 목마름도 없고 상함도 없고 눈물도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충만하여 마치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는 이 땅에서도 그것이 가능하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가지인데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우리는 이 땅에서도 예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여 이 역시 하나님적 삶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이미 시작되었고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십사만 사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구원받은 자들의 숫자로 허다한 셀 수 없는 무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이마에 인을 맞았다는 것인데 이것은 짐승의 표를 이마에 맞은 자들과 대조를 이룹니다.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자들은 짐승을 경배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경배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입니다. 그들이 큰 환난을 겪은 이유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어 좁은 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곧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길을 택, 택한 인침받은 자들을 끝까지 보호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침내 완성된 구원에 참여합니다. 이 길이 저와 여러분의 길입니다. 우리는 인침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주로 섬기다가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온전히 주님만 섬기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우리는 당연히 좁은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값싼 은혜를 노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기 의에 빠지지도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인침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고난을 당당히 통과하여 하나님의 백성됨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